네. 저는 오늘 믿음의 고백, 감사의 고백으로 삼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싶어 나왔습니다. 처음에는 제가요, 그냥 짧게 감사의 고백 짧게 하고 바로 찬송으로 해서 하려고 했는데요. 시간이 이렇게 지나면서 제가 이제 정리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얘기가 좀 이렇게 길어졌어요. 그래서 지금 오늘 제가 따로 시간을 갖게 됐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가 그 교제 시간에 성도님들과 함께 저기 외경에 대해서 잠깐 얘기를 우리가 나눈 적이 있었어요. 그때 제가 오래전에 들었던 그 얘기를 잠깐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음, 근데 제가 이 외경인데 외경 중에서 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제가 소개해드리기 전에 그 외경의 내용을 확인코자 인터넷 검색을 해보았더니 제가 알고 있는 내용과는 사뭇 달랐어요. 그래서 제가 들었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사람들에게 각자 자기 죄의 크기의 돌을 주어라 명하셨습니다. 근데 그 당시 예수님 당시에는 돌이 많았다고 합니다. 제자들과 사람들은 각자 자기 죄의 크기에 해당하는 여러 모양과 크기의 돌을 주어오지 않았겠어요? 그 중에 제자 베드로가 제일 큰 돌을 가지고 왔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주워온 돌들을 다시 그 자리에 버리고 오라 하셨습니다. 제자들과 사람들이 돌들을 버리고 오자 예수님께서는 그 버렸던 돌들을 각자 제 크기의 돌을 다시 찾아오라 명하셨어요. 처음부터 자기의 죄를 작게 보았던 자들은 작은 돌을 주워왔고 예수님께서 주워왔던 곳에 돌들을 다시 버리고 찾아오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갔을 때는 작은 돌들이 많아 찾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자기의 죄를 크게 보았고 버렸던 자기 크기의 돌을 찾아 제 크기, 제 크기의 돌을 찾아 예수님 앞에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들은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근데 어, 들었을 때는 그냥 이런 이야기도 있구나 해서 그냥 흘러버리는 이야기가 됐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의 저는 이 이야기를 생각하고 있을 때에 레마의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자기의 죄를 크게 보는 자가 예수님을 만날 수 있고 그런 자를 예수님께서는 만나주시고 그런 자기의 죄를 크게 보는 자가 예수님의 제자요, 예수님의 사람이요, 또 그런 자만이 예수님을 사랑하여 따를 수 있는 자인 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은 죄인만 만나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접붙임된 가지인 우리는 이방인으로 달란트 남기는 것, 내가 하나님께 죄범한 죄인이었다는 것을 깊이 인정하고 죄를 사해 주신 예수님을 사랑하여 말씀을 따르고 행하며 인본, 즉 자기 죽은 십자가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이 한 달란트 남기는 것이요, 작은 것에 충성하는 것임을 배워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목적에 맞게 믿는 바른 지식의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것이 곧 나의 영혼의 문제, 천국이냐 지옥이냐 하는 문제로 볼 때 너무도 중요하다는 것을 제가 믿는다는 여러 사람들을 볼 때 실감을 넘어 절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장난이 아닌데 사람들이 너무 감각이 없는 것을 볼 때 보니 그런 사람들에게 레마의 말씀을 전하니 도대체가 못 알아듣는 안타까움을 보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는 제가 저의 자아를 보게 되었습니다. 나의 호언의 자아는 더럽고 부패한 죄만 짓고 있었습니다. 그 죄를 본 저는 결심을 합니다. 죄 짓지 말고 생각지도 말자. 나는 십자가에서 예수님과 함께 죽었다라고 고백했으나 그것도 잠깐뿐일 뿐 또 무너집니다. 성령님, 나는 내 죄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도와주세요. 성령님께서 해주세요. 뿌리부터 죄가 올라오는 나를 보며 애통하며 울고 있는데 목사님의 설교 말씀이 생각이 났습니다. 단 일 분 일 초라도 예수님의 피가 없으면 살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요. 그 말씀에 동의하며 감사의 눈물을 흘렸습니다. 여기까지가 서론이에요. <laughs> 그런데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잠깐 제 사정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 팔월에 믿음의 고백을 했었습니다. 한 이 주일이면 될 것 같아 이름을 명단에 올렸어요. 그런데 제목이 말씀으로 맺은 믿음이, 믿음의 고백이니, 고백이니 말씀 중심으로 쓰려 하니 잘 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을 두 편을 쓰다 안 되겠다 싶어 포기하고 일주일 만에 그때 그 고백의 글을 쓰게 된 것입니다. 작년 여름은 엄청 더웠어요. 제가 여름 한철 장사를 하고 있어 제일 바쁜 달이기도 했습니다. 가게 안은 삼십칠 도로 열악한 환경이었지만 바쁘다는 이유보다 바쁜 시간을 내서라도 믿음의 고백을 하고 싶었고 제 중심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때 고백은 빠진 것도 있고 보충 설명을 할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리를 해봤고 또 오늘 있기까지의 과정을 이야기해야 오늘 제가 감사의 고백이 더욱 감사로 넘쳐지길 원해서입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제목은요. <laughs> 사망의 권세에서 영원한 안식으로입니다. 제가 생명의 레, 생명의 레마 말씀을 듣고 가는 입장에서 은사 운운하는 것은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만 과거의 친정 어머니와 저는 은사자였습니다. 그 당시 성령님께서는 제가 딱 한 번 천국의 맛을 보여주셨는데요. 그것은 환상이나 음성이 아닌 영의 경험이었습니다. 그때 기쁨, 행복은 이 세상에는 없는 것이었고 제가 가졌던 은사와는 차원이 다른 경험이었습니다. 그 경험을 한 저는 세상 인간의 참가치 행복은 하늘의 영적인 것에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경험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잠깐이었지만 그 경험이 내게는 큰 기쁨으로 다가왔고 잊을 수 없는 것이 되었습니다. 첫사람 아담의 불순종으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 땅이 저주를 받아 가시와 엉겅퀴를 내는 땀 흘리는 수고로움의 환경 속에서 에덴 동산에서의 환경적 안식을 사모한 것처럼 가로 열고 예수님이 진짜 우리 영혼의 안식이 되신 가로 닫고 저도 딱 한 번이었던 그 천국의 기쁨을 맛보았던 것을 그 후로는 경험할 수가 없었고 그 후 저는 어둠의 긴 터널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그 어둠의 긴 터널 속에서도 성령님께서 맛보게 해주셨던 그 기쁨, 행복의 기억이 하나의 빛을 비추는 길의 역할이 되어 성령님의 레마의 말씀 앞으로 인도하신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그 기쁨, 행복, 그것은 안식이었습니다. 내 영혼의 참 안식이신 예수님의 안식을 사모했던 것입니다. 어디로 가면 만날 수 있을까? 영적으로 큰 기쁨을 경험한 저는 세상이 그리 좋지 않았습니다. 또 성품적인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놀러, 놀러 다녀본 기억이 별로 없거든요. 저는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뜻을 너무나 알고 싶었습니다. 너무나 알고 싶었어요. 성령님의 레마, 레마의 말씀을 듣고 배운 바 아버지께서 나를 향하신 뜻은 바로 성서 속에 있었고 가로 열고 삼위 하나님과 바른 믿음과 바른 지식으로 맺은 성전 가로 닫고 신앙의 첫 단추인 하나님 앞에 내가 죄 있는 것도 모르고 하나님의 말씀 성서 속에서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사모함, 진실함의 과정들이 있어야 했는데 수박 겉핥기식으로 말씀을 대하여 왔습니다. 은사를 먼저 접한 잘못된 신앙으로 다른 것을 바라봄으로 인해 혹독한 어둠의 긴 시간을 보내는 그 어리숨의 대가, 어리석음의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제가 구한 은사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성령님께서 마음에서 자꾸 비춰주심을 깨달은 저는 다 버릴 것으로 결단을 합니다. 더 이상 기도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사단의 음성과 내 마음의 생각이 뒤섞여 헝클어져 버리고 기도하면 보이는 환상으로 인해 아예 기도를 안 해버렸습니다. 그때 제 상황은 제가 신학을 졸업하고 대학원 과정을 마친 후였습니다. 제가 세상 학력은 전문대를 나왔기 때문에 편입식으로 이 년 하고 졸업하고 인지도 있는 다른 신학대학을 편입해서 또 이 년, 그리고 대학원 과정 이 년, 그렇게 해서 육 년을 신학을 했습니다. 제가 신학을 했었다는 것에 대해서 언급하지 않았던 것은 제가 신학했다는 것, 그 지식이 자랑이나 이력이 되질 못했습니다. 사명에 대해 확실치 않는 믿음으로 긴가민가 하는 가운데 나중에라도 기회 있으면 하고 또 그때 하려면 시간도 걸리고 하니까 신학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으로 생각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저는 목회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닌 제 주제를 알게 되었습니다. 주위에서 안수받기를 권유했지만 안수받는 것 자체가 부담스럽고 돈도 없고 감동도 없고 그런 것에는 크게 신경 쓰지 않았고 그냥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할 것으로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또 한 명의 거짓 선지자가 탄생할 뻔했어요. <laughs> 성령의 레마의 말씀을 받고 보니 사람들 속에 지식이 높이 쌓여놓고 성령의 보내신 레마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 거부하는 것을 볼 때 안타깝기도 하지만 제 자신을 볼 때 얼마나 다행이며 감사한지요. 목회는 나의 일이 아니라고 생각하고 모든 것을 내려놓았습니다. 내려놓으니 마음이 편해졌습니다. 일로 인해 저는 아버지께 무릎 꿇고 나만, 나만 나의 교만과 무지함으로 내 속에 세상의, 세상의 정욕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고 하는 더러움과 가증함을 고백 회개하였습니다. 저는 책을 좋아해 책이 참 많았습니다. 신앙서적, 공부한 책과 자료, 많은 프린트물, 많은 목사들의 설교 테이프, 여러 가지 책들을 회개하고 어느 정도 정리하였고 성령님의 레마의 말씀을 듣고는 마음으로부터 깨끗이 정리했고 또 버렸습니다. 신학적 지식이 제게는 높이 쌓여지지 않는 것이 참으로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생명의 말씀이 가려여 교회를 몇 번 옮긴 저에게 남편은 한 교회에서 뿌리내려 충성 봉사 헌신하여 그 교회에서 쓰임받기를 원하였지만 물론 저도 그러고 싶었어요. 할 수만 있다면 정말 그러고 싶었습니다. 이리저리 다니는 것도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전한다는 목회자들의 말씀이 내게 전혀 내 귀에는 들리지 않았고 마음의 감동도 잠시뿐이었으며 내 영혼의 기쁨의 말씀, 내 영의 만족을 시켜주는 생명수 같은 말씀을 받은 기억이 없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나의 영은 가라여갔고 전한다는 말씀에 그 자리에 있기 마음이 불편하고 괴로울 정도였고 목회자들의 그 생명 없는 말씀들이 내 안에서 부딪혀 말씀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죄를 범하는 것 같아 그 또한 말할 수 없는 괴로움이었습니다. 이, 삼 년을 괴로움을 겪다가 결국 내 스스로가 결단하고 그곳에서 떠나나와야 했습니다. 이런 이유로 해서 교회를 세 군데 옮겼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를 저는 몰랐습니다. 사람들을 보면 교회에서 뿌리 내려 신앙생활 한다고 기쁘게 사는 것 같은데 나는 왜 만족 못하고 거지처럼 왜 이리저리 다녀야 하나. 그런 제가 저를 볼 때 이해할 수 없었고 제 자신이 한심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성령님의 레마의 말씀으로 자라는 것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비유 말씀 중 이른 양 찾은 예수님이라는 비유 말씀이 있는데 나의 이야기 같아 잠깐 읽어드릴까 합니다.
양은 자기 목자의 음성만 압니다. 양은 자기 목자의 음성만 알도록 창조되었어요. 왜냐? 예수님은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비유하고 예수님의 음성 듣고 따르는 자를 양으로 비유하여 목자이신 예수님과 예수님을 믿는 자의 관계를 알게 하기 위하여 양을 자기 목자의 음성만 듣도록 창조하시고 그같이 목자와 양의 관계로 비유를 드신 것입니다. 양은 자기 목자의 음성만 듣고 그 인도를 따라가는 것입니다. 자기 목자의 음성이 아니면 아무리 양이 좋아하는 꼴을 주며 불러도 그 음성을 따르지 않고 돌아보지 않습니다. 이 비유의 말씀을 듣고 읽었을 때, 아, 내가 그 양이구나. 예수님께서 진정 나의 목자셨네. 그래서 내가 세상에서 말씀을 전한 자들의 말들이 그래서 내 귀에 들리지가 않았구나. 양은 자기 목자의 음성만 듣도록 창조되었다니 제 눈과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이 아버지께서 이미 창조 전에 구원을 계획해 놓으셨네. 나는 예수님의 양이니까. 이런 생각이 내 안에서부터 감격으로 올라오니 어찌 아버지께 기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있겠는지요. 제 이름도 선양이니 음, 은혜입니다. 처음에는 생명되는 성령님의 레마의 말씀을 들었을 때 하늘의 영적인 것과 오직 예수님만 말씀하고 있는 것이 너무 좋아 아멘 아멘 동의하며 말씀을 들었습니다. 신구약을 넘나들며 그동안 난해했던 구절들을 해석하여 주시는 말씀은 마치 메마른 땅에 물을 댄 것 같은 생명수였고 그 말씀들을 노트에 적는 시간들이 가장 행복했던 기억이 납니다. 몇몇 아는, 아는 지인들에게 레마의 말씀을 듣도록 권유했지만 하나같이 반응이 없, 없거나 거절하는 것이었습니다. 목사, 사모, 전도사, 강도사, 교인 몇 명, 동창들 모두가 거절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니 믿는다는 사람들이 자기 안의 갈급함과 영의 간절함과 진실함이 있다면 만날 수 있는 말씀인데 사람들 속에 이런 것이 없었구나 생각이 들었고 그들 속에 육적인 것이 세상에 있었다는 것을, 그래서 생명되는 말씀이 들리지가 않았다는 것을 레마의 말씀을 통하여 알게 알았습니다. 제가 신학을 육 년 동안을 다니며 참으로 많은 목회자를 만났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목회자는 누구나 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당시 생각은 목회자는 누구 한 사람만의 특권이 아니요 누구나 원하는 대로 자기가 하나님께 헌신하겠다고 결단하여 나왔다면 그것으로 된 것이라 생각하였습니다. 저 이런 생각들이 하나님 앞에 가증하며 죄라는 것을 성령님의 레마의 말씀을 듣고 알았습니다. 성경만 보더라도 구약 때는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지명하여 부르셨고 신약 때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지명하여 부르셨습니다. 그러니 성경의 뜻과 의도도 자기 식대로 풀고 해석하여 전하니 사람들의 영혼을 예수님과 관계 갖지 못하는 시험에 들게 하는 자들이라는 것을 성령님의 레마의 말씀에서 드러내 주셨습니다.
거짓 목사가 누구냐, 거짓 선지자가 누구냐, 그들이 주의 종이라고 나타난 경로는 어떤 것이며 무엇인가를 성령님께서는 신성년 목사님으로 하여금 거짓 목사들의 실체를 드러나게 하셨습니다. 제가 직접 겪은 것들을 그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성령님을 불이라고 하는 어느 기도원의 목사의 사역을 보면 가로 열고 제가 직접 삼 년을 다니며 보아왔음 가로 닫고 집회 시간에 사역자가 지나가면서 손바닥으로 앞에 앉아있는 사람을 뒤에서 뒤통수를 그냥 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무방비 상태에서 맞은 사람은 불 받았다고 나가 떨어지는 것입니다. 안수 시간엔 아픈 사람이 안수받고 누웠는데 발에도 불이 나간다며 발로 밟는 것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다니다 보니 그곳에 온 사람들을 유의하여 보니 귀신자들은 더욱 심해졌고 병든 자도 낫질 않아 기도원을 떠났습니다. 저는 당시 이것이 제일 이상하고 궁금했습니다. 성령님의 역사라면 그들은 분명히 낫고 자유해져야 합니다. 너무 인격적이지 않는 모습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성령님께서는 완전한 인격이십니다. 인격적이지 않는 곳에는 성령께서 임하시지도 않고 일하시지도 않습니다. 이것 또한 성령님의 레마의 말씀을 통하여 알게 됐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면 거짓이라는 것이 뻔히 드러나는 것인데 영적 소견으로 그늘이 가려져 진짜냐 가짜냐 그 진위 여부는 알아볼 줄도 모르고 스스로 속아 불에 열심히 불의 능력을 받으러 다녔던 것입니다. 감사한 것은 성령의 레마의 말씀을 성령으로 인도받고 죽었던 나의 영이 레마의 말씀으로 서서히 그 감각들이 살아나 말씀의 분별력을 성령님께서 주셔서 이제는 확연히 아는 것이 되었습니다. 저의 같은 저, 저의 이 같은 무지를 신목사님께서 깨우쳐 주시며 아버지께 회개한다 하셨습니다. 그 말씀에 순종하여 나의 무지를 아버지께 진심으로 회개 기도 올렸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있었던 것들에 깨끗이 자유해졌습니다. 대부분 성령님을 불이라는 곳에서 사역을 보면 성서 말씀보다 자기 경험의 가짜 은사가 나타나 그것이 진짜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라 생각하여 대부분 이에 속고 속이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귀신도 아니고 하나님 예수님 이름 주님이라고 전하니 누가 가짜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이렇게 보이는 표적으로 영혼들을 미혹해 하여 시험들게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중심에는 하나님을 위해서가 아닌 자기 중심을 위한 세상이 있고 자기 이름을 세상에 드러내고 싶은 명예심, 인간의 더러운 정욕이 가득한데 그 은사, 능, 그 은사 능력을 누가 주는 것이겠습니까? 이와 같은 것은 심성년 목사님께서 성령님의 레마의 말씀으로 이천십이 년도에 선포되어진 말씀으로 나의 영으로 동의되어졌고 지금 일, 글을 읽고 있는 저는 목사님의 선포되어진 말씀을 나의 영에 들어오신 성령님께서 변화하신 말씀이 되게 하셔서 속임의 여러 일을 겪은 것으로 확증하여 주셨습니다. 또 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서울에 있는 모모 교회에 아는 목사의 소개로 가보았습니다. 그 교회 수강생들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목회자요 직분자들이었습니다. 제가 가는 곳은 거의 그런 곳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아, 아무 의심도 없이 능력이 많다니까 그 능력 받고 싶어 얼마 동안 다녔습니다. 그 교회 목사를 겪어보니 이 목사는 태권도 도장을 우정했던 사람으로 폐암에 걸려 사경을 헤매다 극적으로 살아나 기도로 불의 능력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참으로 제가 감탄할 만큼 치밀하고 똑똑했습니다. 그리고 생각한 것이 바늘로 찔러도 피 한 방울 안 나올 사람이구나 생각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의 큰 줄거리를 가지고 세분화하여 마치 쪼개어 가로 열고 쪼개는 것은 레마의 말씀에 이단이라 하셨습니다. 가로 닫고 여러 갈래로 내서 은사나 말씀을 전하고 있었는데 그 세분화한 한 말씀을 한 달 사 주 네 번 하는데 수강료를 오륙만 원 내야 합니다. 돈 없으면 오지도 못할 것이었습니다. 너무 똑똑하고 머리가 좋아 사람들을 자기 사람으로 만들어 그 세력을 굳히는 데 열심이었습니다. 제가 그거기서 나오기 전 유명한 목사로 교회도 하고 기도원도 하는 땡땡땡 목사와 손을 잡고 교단을 만들었습니다. 그 교회는 지하 이 층이었습니다. 알만하죠. 지하 이 층이었대요. 어느 날 수강이 있어 지하 이 층을 계단 내려가는데 무엇인가에 갑자기 두려움이 확 들어오면서 소름이 쫙 끼쳐지는 것이었습니다. 순식간에 일어난 일로 너무 놀랍고 너무 기쁜, 너무 기분 나쁜 경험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교주구나 하는 생각이 문득 떠오르는 것이었습니다. 기독가라는 예수님 이름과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장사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대부분의 목사들은 자기 교회의 교인들이 형성되지 않으면 가난합니다. 정말 다급한 마음으로 없는 돈 만들어서 오는 것입니다. 개구리가 울적이적 생각 못하듯이 자기가 어렸을 때를 생각 못하고 수경료가 밀린 목회자가 돈 붙이라는 전화를 걸었다고 들었을 땐 마음이 아팠고 그들이 너무 매정했습니다. 주의 종이라고 하는 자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이런저런 인격적이지 않는 모습을 보고 저는 또다시 마음의 실망과 무거움을 안고 발길을 끊어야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를, 이런 일을 실제 보고 겪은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그들의 인격에 흠을 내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성령님의 보내신 생명의 레마의 말씀으로 그들의 하나님의 관역에서 빗나간 자기의 명예심이 예수님보다 더 크게 자리하고 있는 사단의 종노릇하고 있는 가짜 목사요 가짜 선지자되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한마디로 말씀으로 판단이 되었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왜냐, 그들의 중심은 세상 땅에 있었습니다. 말씀을 인간 중심 자기 머리에서 나오는 사단의 인본으로 말쟁이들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사단의 인본이 땅의 것들의 말씀을 풀어주고 있어 영혼들이 예수님을 만날 수 없게 만드는 신목사님의 레마의 말씀처럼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가리는 블랙홀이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성령님의 레마의 말씀이 거짓 목사들의 실체를 마치 엑스레이 보는 것처럼 낱낱이 밝혀주고 있어서 아니라고 할 수 없는 말씀이라는 것 누군도 부인 못할 말씀입니다. 그러면 몇 번 가보고 어떻게 하느냐 할 것 같아 말씀드립니다. 삼 년을 조금 넘게 다녔습니다. 제가, 앞, 제가 앞에 많은 프린트물을 버렸다고 했지 않습니까? 그곳에서 받은 것들이었는데 성령님의 레마의 말씀으로 비춰보니 복음을 완전히 뒤틀리게 전하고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십오 년 동안 여러 교회를 겪으며 경험하였는데요. 문제는 모두가 하나님의 과녁에서 빗나간 불법을 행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까지 전해드린 나의 글들은 성령님의 레마의 말씀이 그 출처가 됩니다. 근데요, 제가 이 글을 정리하면서 들었던 생각이 내가 너무 목사님을 흉내내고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염려가 순간 들어왔는데 그것은 이내, 그 염려는 이내 사라졌습니다. 왜냐하면요, 신성영 목사님께서 성령님의 가르침받아 아멘으로 받는 말씀이 되었고 저 또한 신성영 목사님의 레마 말씀을 가르침받는 믿음이 되어 아멘이 되었으니 성령님을 모셔드린 한 영이 되었으므로 어찌 같은 말씀인 레마의 말씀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이것은 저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성도님들께서도 마찬가지로 동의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저희 같은 십오 년 동안 겪은 경험은 성령님의 레마의 말씀이 생명이요 진리며 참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으로 권위를 두고 믿는 믿음으로 큰 가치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령님의 레마의 말씀이 애착이 가고 따르고 싶은 사랑하는 말씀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교회 성도님들과 인터넷 유튜브 성도님들에게 당부, 당부 드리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자기 지식의 거만을 버리고 이 말씀을 대해주십시오. 저의 방황으로 어려웠던 모든 시간들은 성령님의 레마의 말씀을 만난 것으로 보상받았습니다. 사망의 권세에서 나를 건져 제사하여 주시고 생명과 영생을 안식, 생명, 생명 영생과 안식을 주시, 주신 예수님, 제가 그토록 사모하여 찾은 기쁘고 행복한 내 구주 예수님의 안식 안으로 들어왔으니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는 것입니다. 제가 아버지의 자녀로 엄청난 복을 경험하고 또 예수님의 평안이 있고 보혜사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의 모든 가르침이 있으니 이 기쁨, 이 행복을 저는 그 무엇과도 바꾸지 않습니다. 얼마 전에 부모님께서 사시던 집을 정리하는데 그 과정들이 신기할 정도로 성령님께서 평안한 가운데 인도해 주셔서 짧은 시간에 깨끗이 정리하게, 정리하여 주셨습니다. 성령님께서 제 안에 계셔 아버지의 사랑을 보여 알게 하시고 예수님을 더 사랑하여 따르고 싶은 마음을 주신 성령님, 삼위 되신 아버지와 아들 예수님과 성령님께 무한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 올려드립니다. 아멘. 구십이 장 찬송으로 아버지께 감사드리겠습니다.
어둠의 권세에서 인생을 건지신 예수님, 길 잃고 헤매이던 우리의 빛이시라. 영원한 그 나라에 참모습 보이시고 그 얼굴 밝은 광채 우리 길 비추인다. 허무와 고독에서 인생을 건지신 예수님, 십자가 올라가신 우리의 구주시라. 넓작한 좁은 길을 싸우며 쫓아가는 성도의 발걸음에 굳센 힘 주시도다. 온 세상 모든 만물 지으신 영광의 예수님, 참 생명 주시려고 세상에 오셨도다. 우리의 죄와 허물 대속해 주셨으니 영원히 찬양드릴 우리의 주 예수님. 아멘.